안녕하십니까, 오토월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오토 지씨에스 태블릿 앱 있죠? 요게 업데이트, 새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방문드려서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항상 제가 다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혼자서 태블릿 앱을 업데이트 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먼저 태블릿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앱 파일을 다운로드를 해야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요 태블릿에 어, 카카오톡이라는 앱을 깔 겁니다. 우리 다 알고 계신 핸드폰에 있는 그거 있죠? 그걸 깔아서 그 핸드폰하고 연동을 시켜가지고 제가 보내드린 카카오톡에서 보내드린 요 설치 파일을 이 태블릿에서 직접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볼 겁니다. 이 메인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 밑에 있습니다. 앱 가는 거 있죠? 이거 우리 핸드폰하고 똑같습니다. 누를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태블릿이 와이파이 연결돼 있어야 됩니다. 오른쪽 위에 와이파이 연결된 거 보시죠? 와이파이 연결 안 되면 안 됩니다. 집에 있는 와이파이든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하고 나옵니다. 이제 자기 핸드폰에서 쓰고 있는 구글 아이디가 있을 거예요. 그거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난 구글 아이디가 뭔지도 모른다, 음, 그러면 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제가 방문드리든지 저희 오토월드 교육원으로 방문해 주시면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구글 아이디 정도 로그인할 수 있다고 가정해서 예, 하겠습니다. 구글 아이디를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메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메일을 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로그인하신 분은 핸드폰으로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다 하면은 이제 플레이스토어, 앱 가는 스토어가 뜰 거예요. 거기까지 들어가 봅니다. 네, 플레이스토어 떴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을 설치하겠습니다. 카카오톡 검색하고 그래서 설치. 이제 가능하면 요 작업을 하실 때는 이제 집에 있는 와이파이 연결해서 하시는 게 더 빠르고 좋습니다. 집에 있는 와이파이 연결해서 하시기 바라고요. 이 업데이트를 할 때 자체는 요 기체랑 굳이 연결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지금 다운로드 하는 도중인데요. 다운로드 도중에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기존에 설치됐던 오토 지씨에스 앱을 삭제를 하고 새로 깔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있는 오토 지씨에스 아이콘을 꾹 눌러가지고 오른쪽에 보면 X로 설치 삭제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앱을 아예 지워버리시고 새로 설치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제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앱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권한을 허용하라고 나옵니다. 허용하기. 허용, 허용, 허용. 여기가 중요한데요. 이제 카카오톡을 기존 계정과 연결해 쓰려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다른 기기와 함께 사용이라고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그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항상 꼭 이 우리 태블릿에서 사-, 사용할 때는 체크 표시를 한 다음에 사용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디 비밀번호 넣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 밑에 큐알코드 로그인이라는 걸 눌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큐알코드 로그인 누르면 이렇게 큐알코드 뜨는데요. 이제 핸드폰을 킬 거예요. 이제 제 핸드폰 화면입니다. 여기서 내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점점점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맨 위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요 바코드 아이콘 같이 생긴 거 있습니다. 이걸 누르겠습니다. 검색 버튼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카카오톡을 로그인 하겠냐고 바로 물어보죠. 로그인. 인증번호를 예, 물어보라고 하네요. 태블릿에서 칠구일오 이런 식으로 본인이 뜨는 태블릿 이거를 어, 하면 됩니다. 권한이 필요하다는데 요거 이제 필요 없어요. 지금 다시 보지 않게 해도 됩니다. 잠시 기다려주면은 이제 제 핸드폰의 카카오톡 앱하고 연동해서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이제 친구 창에서 어, 파일을 보내준 사람을 찾아가지고 뭐 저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겠죠. 받아가지고 설치하면 됩니다. 제일 최근에 보낸 오토 지씨에스 식스 zip 파일 이게 있습니다. 요걸 터치 한번 하면요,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고요. 다시 한번 누르면은 요걸 여시겠냐고 해서 바로 열립니다. 여기서 압축 풀기 버튼 오른쪽 밑에 누르고, 그 다음에 압축을 풀고, 그 다음에 다시 켜지는 요거를 설치하시겠습니까? 설치 하면은 이제 앱 업데이트가 완료됩니다. 우리 가운데 화면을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전체 앱이 나오죠. 여기서 오토 지씨에스 앱을 바탕화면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쓰기 편하게요. 이제 앱을 켜보겠습니다. 새로 설치가 됐으면요, 한 가지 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그동안은 자동으로 기체가 연결됐어야 되는데 이제는 연결 자동으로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시동 꺼짐 오른쪽에 설정 버튼에 들어가서 연결 검색이라고 이제 왼쪽에 뜨죠. 요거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하나가 뜰 거예요. 요걸 클릭. 그러면 자동으로 선택된 요 조종기와 자동 연결되고요.
통신이 연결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에 내가 연결한 적이 있으면 자동으로 뜨니까 하시면 되고, 혹시 아예 새로운 기체 연결하는 경우에는 이제 블루투스 페어링 같은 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 일반적인 경우에 필요 없을 거니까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기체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앱 업데이트 다 완료했으면은 카카오톡 프로그램이 사실 꼭 태블릿에 깔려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톡 앱을 뭐 단순히 비활성화할 수도 있지만은 어려우니까 여기서 그냥, 그냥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설치하시면 돼요. 지우는 방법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전체 앱 화면에 들어가서 카카오톡을 꾹 누른 다음에 설치 삭제 누르면은 제거하겠습니다 하고 제거를 하면 됩니다. 앱을 꼭 지울 필요는 없지만은 이거를 지우는 이유는 비행하다가 카카오톡 알림이 뜨거나 이제 그러면은 좀 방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핸드폰을 하시고 단순히 파일 전송만 쓰시면은 좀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을 마치겠고요. 어, 업데이트하는 거나 서로 앱 사용하는 거에 궁금한 점이 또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